반갑습니다. 실버아이뉴스 이갑숙의 실버 뇌 크리에이션 칼럼 영상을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머니께서 할아버지에게 말씀하십니다. 영감, 저녁 드실라우? 저녁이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메뉴는 뭐가 있어? 두 가지요. 두 가지. 메뉴가 뭐요? 먹는다, 안 먹는다. 네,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갈림길에서 뭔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해야 한다는 말은 다른 많은 가능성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취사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뭔가를 취하는 순간 뭔가를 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은 언제나 아쉬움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중국집에 가서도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 선택마저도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짬짜면이 나왔지요. 자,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후회합니다. 아, 짜장 먹을 걸, 짬뽕 먹을 걸, 에이 그냥 짬짜면 먹지 말고 하나 제대로 먹을 걸. 그죠? 뭘 선택하더라도 선택지에 있는 걸 모두 해보지 않는 이상 후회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 선택을 잘하는 방법이 저한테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할 시간에 뭐든지 빨리 선택하고 빨리 후회해보고 빨리 다른 선택지까지 체험해봅니다. 그렇게 하니까 그 선택이 다음 선택을 위한 연료가 되었습니다. 빨리빨리 하니 생각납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오거나 살게 되면서 가장 놀라는 것은 뭐든 빨리빨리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외국 관광지에서도 현지 판매원들이나 안내자들도 한국 관광객들을 보면 빨리빨리 한다죠. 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국민성입니다. 그래서 세계도 인정하여 부여해준 우리나라 국제전화번호 뭐죠? 앞에가 82 붙죠? 빨리라고 합니다. 네, 웃음에는 정년이 없고 나이에도 졸업이 없고 건강에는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자, 나이가 들수록 또 우리 몸도 많이 망가집니다. 그렇다 보니 어르신들을 만나면 건강하시죠? 라는 안부 인사가 절로 나옵니다. 제가 아는 어르신을 길에서 우연히 만나 어르신 건강하시죠? 그러자 어르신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응, 유통기한이 벌써 지났어. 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수십 년간의 그 긴장, 왜곡된 자세, 무거운 마음과 고통 속에서도 몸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어르신들을 지키고 버티게 해주었다 싶습니다. 예를 들어 굽은 어깨는 세상을 맞설 자신이 없을 때 숨기기 위한 자세였고, 또 허리의 긴장은 무너지지 않기 위한 애처로운 중심 잡기였습니다. 몸은 항상 먼저 반응했고 버텼죠.
그러니 이제라도 내 몸에게 그동안 그렇게 나를 지켜줘서 고맙다라고 말해줄 수 있다면 그때부터 진짜 회복이 시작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 몸을 안아주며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몸아 고맙다. 그동안 나를 지켜줘서 고맙다. 잘 버텨줘서 정말 고맙다. 사랑한다. 내 몸이 감동할 것 같습니다. 자, 글쓰기 구성의 기본이 기승전결이라면 우리 인생은 기승전 요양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그 요양원으로 가는 시기를 조금이라도 더 뒤로 늦출 수 있도록 운동합시다. 자, 어르신 현장에서 하실 수 있는 옆구리 운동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멘트는 이렇게 치십시오. 어르신 의자 옆에 5만 원짜리가 떨어져 있어요. 그럼 주어요, 안 주어요? 줍겠죠? 네, 줍는데 남들이 보면 어, 뭐야 하고 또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냥 살짝 슬그머니 주워야 돼요. 다른 사람 눈치 못 채게. 자, 이때 한 손을 머리 뒤로 잡고 그 다음에 뻗친 손 있죠? 쭉 뻗은 손 쪽으로 옆구리를 기울이네. 배에 힘주고 천천히 기울여 줍니다. 자, 5만 원씩 먼저 줍습니다. 5만 원, 10만 원, 15만 원, 20만 원, 25만 원. 그래서 40으로 넘어갈게요. 45만 원, 50만 원. 오, 50만 원 벌었어요. 다음 손 바꿔서 또 이쪽으로 또 50만 원 주어야죠. 슬쩍 내려가야 돼요. 왜냐? 다른 사람 못 보게 살짝. 그러려면 앞으로 넘어가면 안 돼요. 바로 옆으로 슬쩍 갑니다. 5만 원, 10만 원, 15만 원, 20만 원, 25만 원. 다 지나서 45만 원, 50만 원. 우와! 지금 총 얼마 벌었어요? 아까 50만 원하고 지금 50만 원, 100만 원 버셨습니다. 네. 야, 우리 어르신 진짜 100만 원 정도 벌어집니다. 왜? 건강해지시면 병원 갈 일이 줄어드니 돈 버는 게 맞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죠. 많은 운동 중에 방금 저는 옆구리 운동을 선택해서 해보았습니다. 자, 선택에 있어 저는 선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뭔가를 일단 선택하면 선택한 것에만 집중하고 에너지를 쏟습니다. 선택하지 않은 것에 미련을 둔다는 것은 에너지 분산이고 낭비니까요. 속 편하게 살려고 나름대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선택의 기준으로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자, 첫 번째는 그 선택이 나의 일상에 평안함을 가져다 주는지를 보는 겁니다. 쉬는 날에는 진짜 나답게 숨 쉬는 시간이 있는지, 또 사람들과 있을 때 억지로 웃는 내가 아닌 편안한 내가 있는지, 결국 내 일상에 긍정적 기운이 가득해지는지를 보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건 좀 더 관계적인 기준인데요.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지금의 나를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고 있는가를 보는 겁니다. 이 선택이 내 정체성을 또렷하게 만들어 주는지, 또 설명하지 않아도 스스로 납득이 되는지, 결과보다도 이걸 하고 있는 내가 괜찮게 느껴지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심리적 풍요입니다. 나라는 그릇이 조금 더 커지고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은 언젠가 인생 전체를 흔들 만큼 중요한 선택 앞에 섰을 때, 다시 말해 그 어떤 전략도 잘 안 통할 만큼 벅차고 낯선 순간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을 붙잡아주는 정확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조연설가이며 대학 교육가, 또 마케팅 자문위원, 또 작가인 마크 셰퍼는 미라클 타이밍이라는 책에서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좋은 환경, 좋은 조건이 유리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든 1cm의 기회의 틈이 있는데 그 틈을 찾아내고 그 틈을 붙잡아서 밀고 가는 사람이 반드시 인생을 성공한다며 이렇게 정의합니다. 성공하기 위해 다른 사람이 당신을 선택해 주길 기다릴 필요 없다. 당신이 당신을 선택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정말 맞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나를 선택하도록 나를 근사하게 만듭시다. 우리가 우리를 선택할 때 100번을 선택해도 1000번을 선택해도 10,000번을 선택해도 그 선택이 옳은 선택이 되도록 우리를 가꿔 간다면 내 자녀에게 존경받는 부모는 물론 내 인생 정말 잘 살았다고 스스로 만족할 만한 그런 아름다운 인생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네, 유튜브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내용 한글 파일이 필요하신 분은 그 유튜브 동영상 바로 아래 실버아이뉴스 사이트 주소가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그대로 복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